예전에는 원무과에 들러 6장의 동의서를 작성하는 등 입원 수속 과정이 복잡했지만 모바일에서 미리 모든 과정을 완료할 수 있어 더 이상 원무과를 거칠 필요 없이 한 번에 곧바로 병동 입실이 가능해진 겁니다. 진료비 환불도 간편해졌습니다. 수가 변동 등으로 인해 발생한 차익은 계좌만 등록하면 자동 환불되며 직접 병원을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크게 줄었습니다. 울산대학교 병원은 하이패스 서비스를 통해 진료가 끝나면 자동으로 수납이 처리되고 바로 귀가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바꿨습니다. 울산대학교 병원 전용 앱 마이UUH가 한층 더 편리해졌습니다. 복잡한 가입 절차 없이 본인 인증만으로 자동 로그인이 가능해졌고 병원 생활에 꼭 필요한 입원 안내서도 앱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통 같은 개인 물품을 챙겨오셔야 합니다.
검사 결과 확인, 음성 안내 기능까지 더해져 환자들이 더 쉽고 빠르게 필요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앞뒤가 바뀌고 미끄럽지